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높이 외치세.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집안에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쳤더라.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말씀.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말씀.
하나님, 우리 예티쉼터가
하나님, 우리 예티쉼터가
오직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을 높이는 자녀되게 해주세요.
높이는 자녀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창세기 십일 장 팔 절 말씀.
하나님은 홍수 심판 속에서 노아와 노아 가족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다시 시작되도록 복을 주셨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온 땅에 흩어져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여라.
그런데 사람들이 모여 높이 높이 탑을 쌓고 있어요.
우리 흩어져서 살지 말고 이곳에서 다 함께 삽시다. 그래요, 그래. 이곳에 튼튼한 도시를 만들고 높은 탑을 쌓읍시다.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합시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흩어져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지 않았어요. 오히려 흩어지지 않기 위해 뚝딱뚝딱 쓱싹 쓱싹 점점 더 높은 탑을 쌓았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갑자기 사람들의 말이 통하지 않아요.
여기 망치 좀 줘.
물 좀 달라고?
아니, 망치! 망치를 달라고!
무슨 말이지? 벽돌을 달라는 건가?
아유, 답답해. 왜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
하나님은 이렇게 불순종하고 높아지려는 사람들의 모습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탑을 쌓지 못하게 서로의 말이 통하지 않게 하셨어요.
아니, 망치를 달라니까!
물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망치! 망치! 두들기는 망치!
어우, 말이 안 통하니까 잘 모르겠어. 다시 말해봐.
망치 달라고, 망치!
서로 말이 통하지 않자 서로 싸우기도 하고 큰 혼란이 생겼어요. 말이 통하지 않은 사람들은 더 이상 탑을 쌓지 못하고 흩어져서 살아가게 되었어요.
네 마음대로 해. 욕심껏 다 가져. 널 화나게 했으니 너도 화내도 돼.
친구들도 내 마음대로, 욕심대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적이 있나요? 내 마음대로 하면 좋을 것 같지만 하나님과 멀어져요.
내 마음대로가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최고!
하나님 최고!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믿음 가운데 생활하며 또 믿음 가운데 따르기를 원하는 우리 예우리 가족들, 예티쉼터 가족들, 또 이 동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